짠. 자, 논산에서 떼굴떼굴 떼구르르 굴르고 와서, 예, 지금 새우탕 사발면 지금 먹으려고 두 개 물 쫙 부어놨고요. 그에 이어서 또 <coughs> 커피도 마시려면 여기다가 시간 3분이면 되나? 5분?
3분.
3분, 오케이. 해놨고요. 그리고 이제 커피 마시겠습니다. 물 붓고, 응?
이 정도면 될까요? 좀 더 넣어야 되나?
물 더 넣어야지. 그거 가지고 택도 없지. 응?
물 여기 하나 더 있어.
어디? 저기 조심해. 그거 뜨겁다. 응. 큰일 난다, 큰일 나. 자, 물은 하나 끓였고요. 자, 또 커피물 끓이겠습니다. 커피물. 아, 어? 두 컵 되나 봐봐. 돼?
될 것 같은데?
어? 돼? 쏘리.
<laughs> 왜 이렇게 튀지?
물이 자기가 좋은가 보다.
그런가 봐.
자, 커피물 끓이고 있습니다. 커피물. 이거 펄펄 잘 끓는다, 근데 이거.
그렇게 생각보다 빨리 끓는데? 그거 한 개 끓을 시간이면 두 개 끓은 거 아니야?
물이 많이 뜨뜻했나?
그런가 본데?
뜨뜻한 거 보니까는 금방 끓겠어요. 자, 라면 먹게끔 끓음 젓가락을 하나씩 분배해 주고요. 아, 되게 힘드네, 되게 힘들어. 일주일에 3번은 와서 해야지 이게 몸이 조금 이게 그 뭐냐, 이골이 나는데, 일주일에 한 번씩 밖에 안 하니까 이게 되게 힘들어, 힘들어. 이제 퇴직하면 여기 와서 이제 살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잘할 수 있겠죠, 조금. 네. 이렇게 젓가락.
잠깐만.
이거 so much. 자, 먹방 1분 전 되겠습니다. 1분 전. 배가 이렇게 많이 나왔나요?
아, 요 재미로 와서 하는 거죠. 요 재미로. 아침 9시 넘어서 와가지고 도착해서 3시까지 논산에서 왔다리 갔다리 했습니다. 타다가 힘들면 좀 디비지 자기도 하고. 되게 힘드네, 되게 힘들어. 3분 땡 했는데
어? 먹을까요?
먹어도 되나 그러면?
그렇죠.
어떤 게 먼저 했지?
이게 먼저.
Thank you 자기. 아유 잘 먹을게.
네.
아유 자기 최고다.
나도 잘 먹을게요.
이야,
잘 먹겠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
Me too me too 하면. 자, 오, 물을 이게 팔팔 끓여서 넣어가지고 3분 했어요. 3분. 익었겠지?
그렇겠죠?
이야, 맛있겠다. 이야, 맛이 그냥 끝내주네, 끝내줘. 아, 몸이 싹 녹는다, 싹.
역시 맛있네.
맛있어요. 자기도 아침도 안 먹고 여태까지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.
아니야. 저 프로틴 쉐이크하고 당면을 먹었어요.
아유, 그거 가지고 되나. 이야, 와, 역시 새우탕 사발면이 최고, 최고. 요번 주 내내 이제 눈이 계속 내려가지고 아주 눈천지가 될 것 같아. 눈천지. <clears throat> 드디어 여기 <clears throat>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. 겨울.
아, 구수하다. 새우 맛이 그냥 아주 구수해.
음.
여기 전화기로 영하 3도로 나오는데 그렇게 안 좋았다고?
응. 사실 영하 3도 정도면 여기서는 그렇게 많이 추운 건 아니에요. 저는 왜 우리 알비 얼었을 때 그때 마이너스 27도인가 그랬어요.
아,
아니, 그 정도는 아니었나? 하여튼 되게 추웠어요, 그때도.
그런 적이 있었었구만.
응.
그래서 배터리를 통째로 뜯어서 갖다 버렸지.
응.
끓는가 봐봐. 아직 안 끓어?
아직 안 끓어.
아니, 라면 다 먹으면 딱 끓으려고 얘가 아주 그냥 동차네.
응. 시간 딱 맞추는 거.
아, 이 라면 아주 국물이 최고의 국물.
응. 역시 뜨뜻한 물 하니까 금방 끓어.
특히 이렇게 눈산에 탁 오면은 이거 안 먹고 가면은 큰일이야, 큰일.
자기 전화기 뭐, 아직 켜있네.
상관없다. 어디 있지?
그 자기 자켓 밑에. 혹시 쇼핑 사이트면 뭔가 실수해서 결제할까봐.
이거. 괜찮아. 아, 한국에 가면은 그냥 눈산에 탁 가면은 그 먹거리가 진짜 끝내주는데, 그지?
응, 끓는다, 끓는다.
그래?
응, 끓는다. 여기서 끌까?
아니야.
아, 여기서 맞아.
어디서 끄는 게 없어. 스위치가 없어가지고.
맞아.
여기서 꺼야 됩니다. 여기서.
응, 응.
팔팔 끓어요, 팔팔. 아이고. 너무 좋다고, 조그만 게.
그게.
거기다 놓으니까 지지난번에 골뱅이 여기 옆에 의자 다 탈 뻔했잖아.
음.
골뱅이보다 나은 것 같아. 이거 찬물은 얼마나 걸렸죠? 한 15분 걸렸나?
그 정도 걸릴 것 같아.
응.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응, 괜찮네.
응.
써보니까.
응, 이게 딱 맞으니까. 응,
그게 물이 너무 작으니까는 이게 넘칠까봐 항상 조마조마하고 그랬는데, 예, 큰 통을 이게 따로 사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물을 꽉 채웠어도 넘치지 않고 너무 좋아.
응. 혼자 혼자. 응. 응, 응.
근데 여기 딱 맞는 게 신기해, 이거.
응. 눈이 보배자리 딱 잘 샀어. 우리 외국 갈 때 이거 가져가도 될 것 같아.
그러게.
응.
이 안에다가 컵라면 하나 딱 집어넣고.
응.
컵라면이 하나가 쏙 들어가는데.
응.
아, 국물이 아주 진짜, 국물이 더 맛있네.
이거 레귤러 라면도 한 개는 끓일 수 있지 않을까?
아, 그럴 것 같다. 그러고 보니까. 일단 물이 끓으면은 되는 거니까.
응. 하나 끓여서 덜어서 나눠 먹는 동안에 물 또 끓여서 또 끓이면.
그러니까.
응.
그럼 다른 사람들이 다 손해겠다, 나랑 같이 먹어.
아니, 그러니까 그냥 나눠서 같이 먹는 거지.
아, 나눠서.
응.
하루 종일 먹어도 배고프겠다.
<laughs> 그럴 수 있어요.
아, 야, 온건이가 아주 새우가 엄청 많이 씹히네.
응. 국물 너무 맛있어.
나 휴지, 휴지.
그리고
응. 어, thank you. 아, 너무너무 잘 먹은 거 있지. 네. 그럼 바로 커피를 한번 또 싹 타보겠습니다. 커피.
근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재방송 아니냐고 그럴 것 같아요. 맨날 똑같은 루틴이잖아.
아, 그래도 다르지.
같은 새우탕에 같은 커피에다가.
괜찮아. 뭐 어때? 우리가 좋아서 하는 건데.
하긴 그건 그래.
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서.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가 뭐 똑같아도 계속 올리면은 계속 또 되는 건가요? 아이고, 야, 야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커피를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커피. 좀 더 물을 팔팔 끓일까?
아니, 아니, 아니. 너무 뜨거우면 커피는 기다려야 돼.
아니기는 왜냐면은 이 컵이 차가워가지고.
아, 그럼 딱 좋겠다. 나는 그냥 주세요. 자기는 끓여서 드세요.
이렇게. 자, 이 컵도 여기 어떻게 딱 두 개가 쏙 들어가냐.
그럼.
기가 막혀. 자, 믹스 커피 되겠습니다. 믹스 커피.
여기다 버리세요.
Thank you.
여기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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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 팔팔 끓었던 물을 쫙 부으면 되겠습니다. 조금만 붓까?
응. 여기, 여기. 뜨거.
아이고, 이렇게 둘 데가 있었구나.
응.
뭐지? 비비다시피 조금만 넣게.
네. 지난번에 소고기 얇은 거 구워 먹으면서 여기 딱 한 접시 구워 먹으면 딱 맞지 않을까 싶기는 하더라고요.
그러던가.
근데 닦는 게 힘들어서 못 먹지.
그렇지.
응. 응? 물 많이 남았네.
응, 난 남았어. 아.
너무 많이 끓였네.
자, 믹스 커피 되겠습니다. 믹스 커피. 자기, Enjoy.
Thank you so much.
Enjoy. 비가 오나? 눈이 오나? 바람이 부나. 한 바퀴 더 돌고 올까? 안 돼, 힘이 없어서 안 돼.
그러네.
힘이 아주 쪽 빠졌어, 쪽 빠졌어. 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
그럴 것 같아요.
쪽 빠지는가 몰라. 아, 비닐이 봉다리가 여기다 담아야 되겠다.
그래요.
설거지 할까. 꺼내놓고. 컵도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.
음.
다 저어줬나, 그 설탕?
그랬을 것 같아.
일로 줘봐. 좀 더 줬자.
아니, 그냥 뭐.
그래?
응, 잘 됐어요. 맛있다.
라면을 먹고 나면 이렇게 커피를 황금 비율로 이렇게 쫙 배합을 해서 진짜 맛있게 해놓은 커피는 꼭 드셔야 되는 거죠.
응. 역시 산에서는 믹스커피가 최고.
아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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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어 살겠다.
음.
밖에 뭐가 오긴 오는 것 같은데? 비야, 눈이야?
밖에?
눈이네.
눈인데 금방 녹나 본데? 아, 여기 차가 뚫어서 그런가 보다.
그렇지.
음.
다른 데도 이렇게 붙어있지 않는 거 보니까 그렇게 온도가 춥지가 않은 것 같아요.
음.
다음 주에 또 와서 이렇게 맛있게 끓여 먹고 가겠습니다. 예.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. 자, 방송을 끝내기 전에 야방을 한번 시켜드려야지. 야방. 바깥 구경도 얼마나 하고 싶으시겠어, 그죠? 바깥 구경은 한번 딱 보여드리고서 먹방을 끝내겠습니다. 먹방을. 오, 좋았어. 자, 바깥 구경 나 있다. 오, 눈 오는 것 같으죠? 예. 와. 오, 360도 한 바퀴 쫙. 저도 바깥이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, 이렇게 해가지고, 그리고 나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.